제가 이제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 텐데, 프로필 사진이랑 그 당시 때, 지금은 현대의학으로 많이 사람이 됐죠. 그 당시 때는 너무 못생겼습니다. 제가 다시 봐도 저게 사람이 얼굴인가. <laughs> 안녕하세요, 교댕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겨울에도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특히 타이어 에어에 신경 많이 쓰셔야 됩니다. 항상 안전 운전하시고 즐거운 바이크 라이프 되시길 교댕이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바이크 코너링 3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 1부에서는 슬로우 진입, 그리고 코너링 중에서는 브레이크를 웬만하면 찍으면 안 된다고 설명을 드렸고, 2부는 시선, 등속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1, 2부를 못 보신 분들은 제 동영상 란에 1, 2부가 있으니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부 핵심은 뱅킹, 행오프죠. 그리고 무게 이동의 기본의 원리에 대해서 자세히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3부 설명에 앞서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누군데 코너링 강의를 하지? 그럴 수 있으니 저를 간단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바이크 기술을 전문적으로 배운 사람은 아닙니다. 예. 바이크 아카데미 교육을 받아본 적도 없고요. 대신 저는 아마추어 카 레이싱 시합 선수 생활을 5년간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2003년도부터 2008년도까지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금호타이어전, 한국타이어전, CJ, 프로모토 시합 총 3 시합에 출전을 하였고요. 초반 2년 동안은 무명 생활을 했고, 그 이후 3년간은 독보적으로 빨랐습니다. 제가 타는 클래스에서는. 전체적으로 더 빨랐다는 게 아니고요. 제가 타는 클래스에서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독보적으로 제가 빨랐고, 1등 여러 차례 했고, 종합 챔피언도 2회 했고, 그리고 지금 현역 선수로 개그맨 한민관 선수 다들 아실 거예요. 네. 당시 한민관 선수가 저한테 와서 차 타는 법 좀 알려달라고 할 정도로 잘 탔습니다. 제가 이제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 텐데, 프로필 사진이랑 그 당시 때, 지금은 현대의학으로 많이 사람이 됐죠. 그 당시 때는 너무 못생겼습니다. 제가 다시 봐도 저게 사람이 얼굴인가. <laughs> 너무 제가 봐도 소름 끼치고 무서워요.
이 정도까지 저를 소개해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차와 바이크의 코너링 기술은 다르지만 코너링의 기본 원리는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무게 이동입니다. 바이크는 드라이버가 몸으로 개입을 해서 무게 이동을 합니다. 몸으로 주두기도 하지만 스로틀로도 하고 브레이크로도 하겠죠. 그리고 행오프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다만 저는 바이크를 전문적으로 배운 사람이 아니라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시청자분들께 다소 설명드리기에는 저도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배운 방식을 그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유튜브 보면서 독학을 했고요. 해외에서 활동하시는 시골쥐라는 유튜버 분이 계세요. 그분이 정말 자세히 초보자들이 정말 알아듣기 쉽게끔 행오프 자세 설명을 많이 해놨어요. 저도 그걸 보고 연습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시청자분들께 이 행오프 자세에 대해서는 내가 감히 시청자분들한테 이거는 좀 말씀드리기에는 아직은 시기상조다. 그래서 제가 배웠던 그 시골쥐 유튜브 영상분 그 영상 링크를 제 영상란 링크에 달아드리겠습니다. 그걸 한번 꼭 참조해 주시고요. 유튜버들 바이크 코너링 강의를 제가 많이 봤어요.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면 남들 걸도 봐서 알아야 될 것 같아서 봤는데 여러 가지 강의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다 좋은 말씀이긴 하지만 정작 코너링의 기본 원리를 설명해 주시는 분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게 이동이 왜 코너링의 핵심인지 간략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1부에서 타이어가 정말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렸고, 지금 이제 설명드릴 거는 좀 물리적 부분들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니 좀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시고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타이어는 무게 하중을 얼마나 노면에 실어주느냐가 관건인 것입니다. 하중이 정확히 실려야 타이어 그립이 살고, 하중이 빠지는 순간 타이어 그립이 손실이 생기는 겁니다. 요게 이 바닥이 지금 아스팔트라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타이어예요. 네, 타이어가 이쁘게 생겼네요. <laughs> 이걸 한번 손으로 눌러봐 주세요. 눌러봤으면 여기 압착이 생깁니다. 이게 하중이 가해진 거죠. 그러면 이 타이어가 그립이 눌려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이거 하중을 들어서는 순간 붕 뜨는 느낌이 날 겁니다. 손에서도 느낌이 나요.
이 원리가 이 바이크 코너링의 기본 무게 하중의 기본 원리입니다. 결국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타이어 하중이 적절히 실려 있느냐가 관건인 것입니다. 바이크는 앞, 뒤, 좌우 무게 하중이 나눠지겠죠. 좌우는 우리가 뱅킹, 행오프를 하면서 실어줄 것이고, 앞은 몸을 앞으로 살짝 뺀다거나 앞브레이크를 줄 것이고, 리어는 마찬가지로 뒤로 몸을 빼거나 스로틀을 감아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 바로 등속입니다. 등속은 앞, 뒤에서 중앙을 맞춰주려고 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결국 코너링은 진입, 에이펙스, 탈출 이 세 구간에서 매 순간마다 행오프 자세에 타이어 하중을 정확히 실어주는 사람만이 완벽하게 코너를 돌아나가는 것입니다. 지금 설명드린 건 제일 기초 중인 건 맞지만 모르고 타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근데 이 기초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기초를 알고 타느냐 모르고 타느냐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물론 실전에서 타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이론을 모르는 상태에서. 그분도 어느 정도 지점 가면 잘 타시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머리로 알고 실전같이 머리를 알고 실전을 연습한다면 그건 배가 됩니다. 실전만 아는 사람이랑 이론을 정확히 알고 실전을 하는 사람은 감각부터 달라지고요. 그리고 코너링 한계도 달라집니다. 즉 뭐냐, 이론을 알고 실전을 하는 사람은 타이어를 정확히 쓸 줄 아는 사람이에요. 제가 1부에도 말씀드렸지만 타이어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요하다는 게 이거예요. 타이어를 내가 적절하게 하중을 줘서 쓰느냐가 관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실전도 중요하지만 이론을 알고 실전을 같이 연습하는 사람은 이 감각도 훨씬 더 빨리 잡힐 것이고 코너링 한계도 훨씬 빨라집니다. 실전만 하는 사람하고. 그래서 이 부분을 기초 중에 기초지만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코너링을 타신다면 저는 좀 남들보다 안전하게, 빠르게, 재밌게, 또 알고 타는 게 재밌어요. 한 섹션 한 섹션 내가 마스터 할 때마다 내가 이론으로 알고 코너링 타면 그게 너무 재밌습니다. 이왕 타실 거, 재밌게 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론을 알고 우리가 코너링을 배워보자, 이 취지로 오늘 영상을 찍었고요. 아무래도 실전에서 이론을 모르는 상태 배우는 사람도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가면 그분도 빨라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 이론을 정확히 알고 실전에서 연습하는 사람은 그 사람들보다 성장 속도도 빠를 것이고 더욱더 안전하게 탈 것이고, 그리고 코너링 한계 속도도 훨씬 더 빠릅니다. 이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무게 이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 1부, 2부를 이어서 이 3부까지 봐주시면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제 느낀 거를 좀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고, 물론 제 영상 보시고 <laughs> 웃기고 있네 이런 사람도 있으실 건데, 제가 문제가 있는 부분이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인정하고 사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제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무조건 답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날씨도 많이 추워졌는데 오토바이 안전운행 하시고요. 저는 슬픕니다. 내년까지 언제 기다려. <laughs> 저는 이제 바이크 시즌 오프 했고요. 참 이제 바이크 시즌 off를 했으니 영상을 이제 바이크 영상 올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간히 제가 아는 선에서 제가 잘 아는 거 그거를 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또 재미있는 영상들도 가끔씩 올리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직 많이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해서 더욱더 컨텐츠 질을 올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모두들 안전운행 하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